4번을 봅시다. 자, 4번 문장의 중심은 어디에 있는 거냐면요. 어디에 있는 거냐면은 그래서 이제 여기 문장 속에 가서 보시면 여러분 이렇게 must 하고서 이제 힘줘서 얘기하잖아, 이제. 그죠? 그러니까 이 문장의 중심은 여기에 있고요. 그다음에 이 문장을 여러분 좀 더 구체적으로 요 다음 문장에서 이렇게 설명하고 있더라고. 그죠? 예. 여기까지 여기 but이 있으니까 그냥 여기까지라고 얘기할게요. 예. 이 문장이 지금 중심 문장이에요. 그러니까 이 글은 여러분 이거에 관한 얘기야. 엔지니어링에 관한 얘기인 거야. 엔지니어링. 엔지니어링이라고 했으니까 여러분 공학이야, 공학. 얘들아, 우리 공학 하면은 생각하는 게 이거 생각하잖아. 이제 기술적인 거 생각하잖아. 이제 기술적인 거. 공학하면 우리가 생각하는 것은 이런 기술적인 관점 이런 거 생각하지만, 그죠? 그게 아니라 공학은 여러분 지식의 여러 다른 형태와 이렇게 fit together, 그러니까 좀 이렇게 어울려야 한다, 통합돼야 한다 이라는 얘기인 거라고. 공학은 여러분 기술적인 것만이 아니라고 지식의 다른 형태들, 그죠? 예. 자, 여기 여러 가지 다른 것들을 좀 이렇게 통합해야 한다 뭐 이런 얘기인 거라고. 뭐 정답이 이미 나온 거죠. 그래서 우리 4번에 가서 보니까 사회 기술적 체계 내의 공학 지식은 다양한 분야의 지식에 대한 이해를 필요로 한다. 다시 한번, 사회 기술적 체계 내의 공학 지식은, 그러니까 공학 지식이라고 하는 것은 단순한 technical aspect만이 아니라, 기술적인 측면만이 아니라, 그죠? 예. 자, 뭐 해야 된다라고? 사회 기술적 체계 내에 그러니까 사회 기술적인 면을 좀 고려해야 한다. 그래서 다양한 분야의 지식에 대한 이해를 요구하고 있다. 이렇게 좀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알겠지? 한번 볼게요. 자, 첫 문장 가서 보니까 이 공학자들의 일이 이해되어질 때 어떻게 이해되어지느냐? 그러니까 그 공학자가 하는 일은 그죠? 예. 자, 여러분 socio technical이라고 했으니까 사회 기술적 체계의 일부이다 라고 이해되어질 때, 하, 이게 무슨 말인지 하나도 모르겠어. 근데 얘들아, 잘 봐봐. 공학자가 하는 일이 그냥 이게 아니라 기술적인 것만이 아니라 여러분 사회 기술적 체계의 일부가 된다 라고 이해되어질 때 이렇게 얘기한 거야. 그럴 때 그죠? 전통적인 그죠? 개념은 공학에 여러분 요건 expert에다가 ISE가 붙어 있는 거잖아. 그러니까 expert가 이제 전문가이니까 전문가적 지식을 얘기하는 거야.
봐봐. 공학의 전문가적 지식의 전통적인 개념은, 그러니까 전통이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 과거를 얘기하는 거잖아. 그지? 자, 여기 졸지 말고 공학의 전문적 지식의 전통적인 과거의 개념은 그죠? 예, 다소, somewhat 다소 disrupt 되어진다. 그죠? 예, 붕괴가 되어진다. 이란 얘기인 거지. 그지? 예. 자, 여러분 이제 우리가 이 공학이라고 하는 것에, 그죠? 예, 공학이라고 하는 것이 사회 기술적인 체계의 일부야. 그러니까 공학은 단순하게 그냥 우리가 어떤 뭐 테크닉 뭐 이거 말고, 그죠? 공학에다가, 그죠? 예, 좀 어떤 사회라고 하는 개념을 이렇게 덧붙이면 이란 얘기인 거잖아. 그죠? 예. 과거의 공학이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 이거를 더한 게 아니잖아. 이걸 더한 이 측면은 바라본 게 아니잖아, 그지? 그지? 그런데 그렇게 바라보면 이해가 되어진다라고 한다면 공학의 전문적 지식의 그죠? 예, 이런 전통적인 개념은 다소 붕괴가 되어질 수 있다. 여기까지는 얘기한 거라고. 이게 대체 여러분, 예. 자, 이렇게 하면은 공학이 가지고 있었던 어떤 기존의 개념은 좀 붕괴가 된다, 무너진다, 이렇게 얘기한 거라고. 자, 그래서 우리 다음 문장 가서 보니까 이 공학이요, 공학의 전문적인 지식은 전통적으로는 과거에는 집중을 해왔어. 어디에 집중을 해왔느냐? 여러분, 이 다음에는 이제 어떤 말 나올지 이해되시죠? 공학은 옛날에 그냥 기술에만 집중했다니까 이렇게 얘기해야 되는 거잖아. 그래서 뒤에 가서 보니까 기술적인 측면, 그러니까 그들의 그 일에 기술적인 소위, 기술적인 측면에만 집중을 해왔다 할지라도, 그지? 해왔다 할지라도, 그죠? 예, 자, 뒤에 가서 보니까, 자, 집중. 어디에 집중하느냐? Socio Technical System이라고 했으니까 사회 기술적인 체계에 집중은 이란 얘기인 거지. 그죠? 그러니까 지금 이거 얘기한 거지. 공학의 사회 기술적 체계를 우리가 사회를 좀 집어넣어야 해. 그죠? 예. 자, 이 집중은 제한하고 있습니다. 뭘 제한하느냐? 이 공학이라고 하는 undertaking 하게 되면 여러분, 그러니까 일이라는 뜻입니다. 일. 공학이라고 하는 그 일은, 공학이라고 하는 그 일은 포함한다. 포함한다.
그러니까 기술만을 포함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 가지 어떤 사회적인 관점들을 포함하고 있다. 이렇게 해야지 말 되는 거잖아. 그지? 그래서 뒤에 가서 보니까 포함하는데 뭘 포함하느냐? Much more than, 훨씬 더 많은 것들, 뭐 통계도 포함할 수 있는 것이고, 그죠? 예, 그 다음에 measurement라고 했으니까 뭐 측정이잖아, 그지? 예, 측정과 그 다음에 뭐 방정식 이런 것들을 포함할 수 있다라는 얘기인 거야. 그죠? 그러니까 공학은 결국 어떤 사회적인 사회 기술적 그죠? 예, 측면도 우리가 이제 공학에다가 더 이렇게 좀 추가를 시켜야 된다. 이제 이렇게 하면은 예전에 공학이 여러분 기술적인 측면에만 집중했던 거에서 좀 벗어날 수 있다. 지금 이런 얘기 한 거라고요. 이해되지, 얘들아? 자, 그래서 우리 다음 문장 가서 보니까 성공적인 공학은 요구합니다. 자, 요구하는데 뭘 요구하느냐? 이해를 요구합니다. 이해. 자, 다시 한번 성공적인 공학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은 여러분 이 얘기 하겠죠. 기술의 측면만이 아니라 어떤 사회 기술적인 측면도 고려를 해야 된다. 이 얘기 할 거란 말이야. 자, 요구합니다. 이해. 어떤 이해이냐 하면은 이 뒤에 나오네요. 그러니까 기존에 존재하고 있는 그죠? 예, 어떤 인공적 사회적 세상에 대한 이해를 얘기한다. 아니, 결국 여러분 여기 나오잖아요. 이렇게 사회 세상에 대한 이해를 요구한다. 자, 뭐에 대한 사회 세상이냐? 그죠? 어떤 장치와 기계가, 그죠? 예, 장치 도구와 기계가, 그죠? 예. 자, will have to fit, 그죠? 예, 들어맞을 수 있는, 들어맞아야만 하는 사회적 세상에 대한 이해를 요구합니다. 이란 얘기인 거야. 그러니까 결국 여러분 성공적인 공학이라고 하는 것은 사회 세상에 대한 이해를 필요로 한다. 이런 얘기 한 거지. 저 얘기 한 거 맞죠? 기술적인 측면이 아니라 사회 세상에 대한 이해가 필요하다. 사회적, 사회 기술적인 측면에 대한 이해도 필요하다. 자, 이제 주제문 나오는 거야. 자, 이제 주제문 가서 보니까 이 공학의 지식이라고 하는 것은 must fit together. 이렇게 힘줘서 얘기하면 여러분, 얘들아, 이렇게 해야만 한다 이런 말들이 있으면 그게 주제문하고 되게 가까운 문장이란 말이야. 자, 그래서 공학의 지식은 지식의 다른 형태들과 fit together라고 했으니까 여러분 예, 좀 이렇게 어울려야만 한다. 그죠? 예. 자, 공학의 지식은 지식의 다른 형태들과 어울려야만 한다. 이 지식의 다른 형태라고 하는 것은 주로 이제 어떤 사회 지식 같은 걸 얘기하는 거 아니겠니, 얘들아? 자, 그래서 공학의 이 전문가적 지식은요, 단순하게 technical한 것에 있는 것이 아니라, 그죠? 내가 시험 문제 내면 난 이거 내겠어요. 여기 이렇게 빈칸 문제.
자, 그러니까 단순하게 여러분 기술적인 것에 있는 것만이 아니라, 그러면 이거는 여러분 공학의 과거인 거잖아. 공학의 과거 전통인 거잖아, 그지? 그지? 뭐 but 뒤에가 이제 빵꾸 문제로 나오면 여러분 잘 할 수 있어야겠지. 그래서 여러분 integrate라는 단어가 통합시키다 이라는 뜻이야. 통합시키다. 그러니까 기술적인 것을 통합시켜야 한다. 그죠? 뭐하고 통합시키느냐? 많은 다른 형태의 지식과 이게 좀 이렇게 합쳐져야 한다. 이렇게 플러스 해야 한다. 맞지? 그죠? 예. 그러니까 여기 요 부분 빈칸 내도 좋을 것 같아요. 단순하게 뭐 기술적인 것이 아니라 통합시켜야 한다니까. 이 공학의 원래 본질은 이제 기술이겠지만 이 기술적인 측면을 많은 다른 종류의 기술과 통합시켜야만 한다. 이거 주제문인 거 맞지, 얘들아? 예. 자, 그래서 이 공학자들은요, 공학자들은 전문가들이야. Because 왜냐 하면은 그들은 가지고 있으니까, 능력을 가지고 있으니까. 어떤 능력이냐? 제품을 설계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는데, 그런데 그 제품이라고 하는 것은 take into account라고 했으니까 여러분 고려하다 이렇게 할게요. take into account, 고려하다. 요 that은 여러분 선행사, 여러분 제품, 제품 이거 선행사라는 관계대명사인 거지. 이제 예. 자, 그런데 그 제품이 고려한 거야. And 그리고 mesh with는 여러분 밑에 있는 것처럼 딱 들어맞다 이라는 뜻이야. 딱 들어맞는데 복잡한, 이죠? 예, 복잡한 세상. 그런데 그 세상은 사람들과 관계와 그 다음에 institution 하게 되면 여러분 제도를 얘기합니다. 제도. 그 다음에 어떤 artifact 하게 되면 여러분 공예품, 그러니까 어떤 물건을 얘기하는 거겠죠, 그죠? 자, 이런 복잡한 사람들과 물건 이런 세상과 딱 들어맞을 수 있는 제품을 설계할 수 있는 능력을 공학자가 가지고 있기 때문에 공학자는 전문가라고 얘기할 수 있어. 이란 얘기인 거라고. 자, 그래서 우리 다음 문장 공학자들이 keep in mind 이죠? 명심하다 이 뜻이죠. 공학자들이 명심할 때 무엇을 명심하느냐? 가치와 그 다음에 자, 여기서 이제 politics는 여러분 정치 이러지 마시고 여러분 여기서 politics의 뜻은 여러분 이해관계라고 할게요. 자, 가치와 이해관계를 명심하고 있을 때, 근데 그 가치와 이해관계라고 하는 것은 그죠? 예. 자, 그들의 창조물에 의해서, 그죠? 공학자가 만든 그 창조물 제품에 의해서 촉진되어질 수 있는 이해관계, 가치.
촉진되어질 수도 있지만 여러분 약화되어질 수도 있는 거죠. 자신의 창작물에 의해서, 자신이 만든 그 물건에 의해서. 예. 자, 가치가 촉진되어지고 약화되어질 수도 있다는 사실을 명심할 때 그들은 좀 더 그들이 의도했었던, 공학자가 의도했었던 그 영향을 그죠? 예, 좀 더 갖게 될 수 있어. 그러니까 사회에 대한 이해를 공학자는 하고 있어야 해. 이렇게. 예. 자, 그래서 여러분 요 지문 잠깐 한번 다시 한번 좀 쏙 안 들어왔으니까 정리 한번 하시면은 공학의 여러분 과거는요, 전통은요, 그냥 기술적인 측면에만 우리가 집중을 했었다니까. 그런데 세계가, 세상이 좀 복잡해지면서 여러분 어떤 기술적인 측면에만 집중하는 공학은 여러분 의미가 없다는 얘기인 거야. 그지? 그러니까 어떤 사회 현상, 사회 기술적인 측면에 좀 집중하는 공학의 필요성, 이렇게 좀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4번 한번 다시 한번 확인해 볼게요. 사회 기술적 체계 내에 그죠? 공학 지식은 다양한 분야의 지식에 대한 그러니까 이해를 필요로 한다라고 하는 여러분 4번인 거 맞죠? 맞죠, 여러분? 예, 4번 해봤어요. 자, 그래서 5번으로 한번 가봅시다. 5번도 여러분 지금 이거 이제 필자의 주장인데 여러분 힘줘서 얘기하고 있는 문장에서 여러분 정답을 자꾸 찾으려고 노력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 문장도 여러분 문장 가서 보시면은 벌써 이렇게 힘줘서 얘기하잖아, 그지? 그지? 힘줘서 얘기하고 있으니까 이 문장의 중심 문장은 여기라고 얘기 한번 해볼게. 그러니까 요 부분이 여러분 지금 문장의 중심이라고 한다면 봐봐. 야, 우리는 법이라고 하는 여러분 discipline이라는 단어가 물론 뭐 훈련이라는 뜻도 있지만 훈련 말고 여러분 분야라는 뜻으로도 많이 쓰이거든요. 법이라고 하는 분야를 그죠? 법이라고 하는 분야를 보는 것을 배워야만 합니다. 그러니까 법이라고 하는 분야를 뭐로 배우냐 하냐면은 방법으로 배우는데 기술적 변화에 여러분 저기 adapt to라고 했으니까 이게 적응하다 이 뜻이잖아. 적응하다. 기술적인 변화에 그죠? 예, 적응하는 방법으로서 법이라고 하는 분야를 바라보는 것을 배워야만 한다라는 얘기인 거죠. 그죠? 예. 뭐가 아니라 지금 현재 존재하고 있는 규칙의 연속으로서가 아니라 이란 얘기인 거죠. 그지? 예. 자, 무슨 말인지 좀 쏙 안 들어와요.
그러니까 하여간 이 글은 결국 여러분 이거에 관한 얘기인 거야. 요거 요거. law에 관한 얘기인 거야. 법에 관한 얘기인 거야. 법. 그죠? 예. 그러니까 법을 여러분 어떻게 바라봐야 한다라고요? 그러니까 기술은 여러분 계속해서 변화하고 있잖아. 그죠? 새로운 기술들이 계속 나오면서 여러분 기술의 변화는 굉장히 빠른 거잖아. 그런데 여러분 법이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 기술의 변화를 사실은 잘 못 따라가죠. 그죠? 그지? 그런데 여러분 따라가야 한다는 얘기인 거야. 따라가야 한다. 그래서 법은 기술의 변화에 적응하는 기술의 변화에 그죠? 적응하는 어떤 그 방법, 그죠? 예. 법을 기술 변화에 적응하는 방법으로 바라봐야 한다. 지금 이 얘기하고 있는 거라고요. 그래서 여러분 그거 얘기하고 있는 거. 자, 1번. 아닌 것 같죠, 여기죠. 그 다음에 2번. 2번에 가서 보니까 여러분 속도 위반 처벌을 강화하도록 법규를 개정해야 된다. 이거 아니야. 그 다음에 3번. 기술 혁신의 걸림돌이 되는 법적 규제는 철폐해야 한다. 아닌 것 같죠? 기술 발전에 따라 법에 대한 시각도 함께 바뀌어야만 한다. 그러니까 여러분 기술이 발전해요. 변화해요. 거기에 따라서 법도 여러분 법도 바뀌어야 한다. 지금 이런 얘기인 거야. 그러니까 법이 기술 변화에 적응하는 하나의 방법으로서 우리가 법의 분야를 보는 것을 배워야만 한다라고 했으니까 4번이 제일 좋네요, 여러분. 그죠? 예. 자, 뭐 5번 거리 먼 것 같고요. 한번 보죠, 여러분. 조금 더 우리 한번 살을 입혀봅시다. 자, 우리는 더 이상 afford가 여러분 여유가 있다. 근데 no longer라고 했으니까 더 이상 여유가 없다. 그죠? 예, 법을 그죠? 예, 바라볼 여유가 없습니다. 법을 뭐로 바라보느냐? 그죠? 예. 자, 어떤 그 연속된 건조하고, 그죠? 건조하고 dusty라고 했으니까 여러분 dusty는 뭐 이렇게 먼지가 낀 이란 얘기잖아, 그지? 그러니까 건조하고 먼지가 낀 legal code라고 했으니까 여러분 legal code는요 법전이라고 얘기할게요. 법전. 그죠? 예, 건조한 먼지 낀 법전으로 법을 더 이상 바라볼 여유가 우리는 이제 없습니다. 그죠? 자, 법전은 여러분 관계대명사 that의 수식을 이렇게 받고 있어. 자, in the face of 하게 되면 여러분 in the face of 예, 직면해서 어디에 직면해서 발전하고 있는 기술 이렇게 얘기한 거지, 그지? Evolving technology라고 했으니까 여러분 진화하는 기술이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 발전하는 기술이잖아, 그지? 발전하고 있는 기술에 직면해서 이미 여러분 요 outdated라고 했으니까 여러분 좀 시대에 맞지 않는 이란 뜻이잖아, 그지? 얘들아, outdated는 여러분 시대에 맞지 않는 이란 뜻이야.
자, 뭐에 의해서? 시간인데 이 법이, 이죠? 인쇄되어지는, 법이 인쇄되어지는 그 시기에 의해 이미 시간에 맞지 않는, 이미 시기에 맞지 않는, 이죠? 예, 그런 먼지 낀 법전으로서 법을 더 이상 바라볼 여유가 우리는 없습니다. 이란 얘기인 거라고. 그죠? 자, 그러니까 기술은 계속해서 여러분 진화하고 발전하고 있는데, 그죠? 법은 여러분 그 속도를 지금 못 따라가고 있다. 우리는 예전에는 그냥 어느 정도는 좀 인정하고 아예 그냥 그런 거보다 했지만 요즘 세상에서는 더 이상 우리 그래서는 안 돼. 우리 이제 더 이상은 여유가 없어요. 지금 이런 얘기한 거라고. 알겠지? 그러니까 지금 얘기하고 있는 건 여러분 법, 기존의 법, 그 다음에 여러분 진화하는 과학기술, 진화하는 과학기술의 속도는 너무 빠른 거야. 그런데 법이 여러분 그거를 지금 못 따라가고 있어. 지금 이런 얘기한 거라고. 알겠지? 자, 그래서 the vision of law, 법에 대한 이와 같은 시야는, 이와 같은 시선은 is just going to have to go. 그냥 단지 그냥 좀 이렇게 가야만 한다니까, 사라져야 한다니까. 법에 대한 여러분 이와 같은 비전은 얘들아, 그러니까 법을 바라보는 여러분 이와 같은 시선이라고 하는 것은 그러니까 이거잖아, 이거 outdated한 그런 그 법은 여러분 좀 이렇게 시대에 맞지 않아, 뭐 이런 얘기인 거잖아. 법은 시대에 맞지 않아 라고 하는 그 시선은요 좀 이제 사라져야 해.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자, 요거 discipline이라는 단어가 여러분 분야, 분야 암기 좀 할게요. 분야, 예, 분야, 훈련 뭐 이런 뜻인데 여기서 이제 분야, 그러니까 법이라고 하는 분야를 이죠, 예, 기술적 변화에, 그죠? 기술적 변화에 적응하는 방법으로서 그죠? 이 법이라고 하는 분야를 바라보는 것을 우리는 배워야만 합니다. 그죠? 예. 기존에 지금 현재 존재하고 있는 연속된 규칙으로서가 아니라 이란 얘기인 거죠. 그죠? 그냥 기존에 존재하고 있는 규칙, 그냥 한번 정해졌으면 그냥 좀 오래 가는 뭐 그게 아니라 기술의 변화의 속도가 빠르니까 거기에 따라서 법도 좀 바뀌고 해야 해. 이런 얘기인 거라고. 예. 자, 그래서 우리는 여러분 attend 다음에 이렇게 to가 있으면 여러분 주의를 기울이다 이란 뜻이야, 얘들아. 주의를 기울이다. 자, 그래서 우리는 법에 있어서의 변화에 주의를 기울여야만 합니다. 법에 있어서의 변화에 주의를 기울여야만 합니다. Rather than 그죠? 예, its present state 이렇게 나오네. 여러분 present 하게 되면 현재의 이란 뜻이야. 현재의.
그러니까 법의 현재 상태보다는 rather than, rather than은 여러분 뭐뭐라기보다 이라는 뜻이지. 그 법의 현재의 상태보다는 법에 있어서의 변화에 좀 주의를 기울여야만 합니다. 자, 그래서 이제 우리 다음 문장 가서 보시면 여러분, It's like driving a car. 그래서 이거 차를 운전하는 거와 같습니다. 이렇게 얘기한 거죠. 차를 운전하는 거와 같습니다. 자, 많은 사람들은 봅니다. 무엇을 보느냐? 아, 그죠? 예, speedometer라고 했으니까 여러분, 이게 이제 속도계를 얘기하는 거잖아. 자동차에 있는 여러분, 예, 속도계를 봅니다. 자, 뭐 하기 위해서 속도계를 보느냐? To see how fast they are going 이라고 했으니까 그들이 얼마나 빠르게 그죠? 예, 진행하고 있는가를 보기 위해서 속도계를 본다는 얘기인 거지. 야, 내가 운전하면서 지금 속도계를 보면서 이렇게 운전해요. 그런데 여러분, 속도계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 내가 차를 몰았을 때의 그 반응인 거잖아, 반응. 이제 차를 몰고 있을 때 여러분 내가 가속 페달을 밟았을 때 후에 나오는 여러분 반응인 거니까 여러분 속도계는 여러분 현재를 보여주는 건 아닌 거지, 그지? 이해돼 무슨 말인지? 예. 그러니까 여러분 속도계를 보는 거와 같다는 얘기는 속도계를 본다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 다시 얘기하면 여러분 현재를 보는 거 아니라 여러분 반응을 보는 거니까 여러분 과거를 보는 거잖아요, 그죠? 자, 이것은 보는 것입니다. 예, 자, 보는데 뭘 보느냐? 아, 그죠? 예, the law 법을 보는 건데 지금 있는 그대로, 예, 현재 있는 그대로의 아, 그죠? As it is 하게 되면 아, 그죠? 있는 현재 now 있으니까 현재 있는 그대로 이란 뜻이야. 현재 있는 그대로의 예, 법을 보는 것입니다. 이라는 얘기인 거죠. 현재 있는 그대로 상태로의 법을 보는 것입니다. 자, 그러나 우리는 그러지 말고 볼 필요가 있어. 얼마나 빠르게 우리가 가속하고 있는가, accelerating을 하고 있는가를 그죠? 예, 자, 바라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지금 그 아까 얘기한 것처럼 속도계를 보는 거는 여러분 결국은 내가 가속 페달을 밟았을 때 속도계가 보여주는 반응을 본다는 얘기니까 여러분 당장 일어나고 있는 변화를 보는 건 아닌 거잖아, 그지? 그지? 중요한 건 여러분 가속 페달을 밟아서 얼마나 빠르게 우리가 움직이고 있는가를 거기에 주목할 필요가 있다는 얘기인 거죠. 그러니까 법도 여러분 그래야 된다는 얘기인 거죠. 예, 변화에 맞게끔 변화하는 법 이런 것들이 중요하다는 얘기인 거잖아.
자, 이거 different way라고 했으니까 여러분, 그죠? 예, 좀 다른 방식입니다. 자, 법을 바라보는 다른 방식이고, 그리고 여기서 이제 one이 가리키는 것은 여러분 way를 받는 말이에요. way. 방법이야. 어떤 방법이냐? 필요한 방법이야. 맞죠? 필요한 방법입니다. 만약 법이 여러분 keep pace with 하게 되면 뭐뭐와 보조를 맞추다 이라는 뜻이야. 보조를 맞추다. 그러니까 만약 법이 기술과 보조를 맞추고자 한다면 그죠? 예, 필요한 방법이다 이렇게 얘기한 거죠. 그죠? 예. 그러니까 기술의 변화가 계속 이루어지는 것처럼 법도 변화하고 변화하고 있는 그 법에 우리는 좀 이렇게 주의를 기울일 필요가 있다라고 얘기하는 정답 다시 한번 확인 좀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 4번요. 기술이 변화하면서 발전하면서 법에 대한 시각도 그죠? 예, 함께 바뀌어야 한다. 그죠? 예. 예, 정답을 얼마나 거 4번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자, 우리 6번. 여러분 저기 6번 한번 잠깐만 한번 다시 한번 읽어보세요. 6번이 내용이 조금 어렵더라고.